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던
신개념 먹방 대결 먹빙고 리그.
먹빙고 리그!
제이제이님과 김스카이님이 먹빙고리그 다시 한번 방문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3대장 경원님이랑 소 부위별로 소 혀도 있었고 소 뽕.
뭔데요 이게?
와, 돌기. 이 돌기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별걸 다 먹어보지 않았나.
저는 그날 이상하게 좀 잘 먹고 간 것 같아요. 선배님께서 굉장히 저에게 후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괜찮게 잘 먹고 갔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졌죠. 제일 좋았던 게 그거였어요. 맥주.
술 좋아하세요, 평소에?
혼술을 좋아해요. 집에서 딱 업무 다 일 끝나고 맥주 한 캔 딱 그 느낌 아시죠? 집에 딱 들어서 으아 한 다음에 딱 하고 아, 요 느낌. 그걸 제일 좋아합니다.
자, 오늘의 주제는 세계 음식 특집입니다. 화이트보드 들어와 주세요.
지난번에 뭐 쌈 싸먹기 했었는데 나?
끼를 보여드릴 테니까 나라 이름을 적으시면 됩니다.
네.
자신 있습니다. 아, 이거 나라가 아닌 것 같은데.
저는 썼습니다.
아, 다 아세요?
확실하게 하나 이상은 맞춥니다.
하나, 둘, 셋.
하나만 맞추자.
두둔 두둔.
하나는 맞습니다. 하나는.
김스카이님께서는 이탈리아, 이탈리아 세 번째 뭐라고 적은 거죠?
아, 이건 그 나라 언어로 쓴 거. 네, 발음은 제가 배우지 않아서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
정답 공개해주세요.
아, 아일랜드.
아,
수도 문제 하나만 내고 끝낼게요. 헝가리의 수도는?
아, 요거는 안다. 두둔 둔 두둔.
정답은 부다페스트였습니다. 예.
드디어, 와, 드디어. 가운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 감바스, 엄마, 엄마, 엄마. 와, 감바스. 양꼬치 시즈닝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원래 같은 음식인 것처럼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아우, 맥주가 너무 땡긴다. 이렇게. 아, 근데 보기에는 좋아요, 확실한 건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꼬치 시즈닝 부어서. 나쁘지 않은데요? 맥주 한 잔 땡긴다. 그럼 칭따해 하고 유튜브 이렇게 뭐 이제 부지런한 돼지 채널인가? <laughs> 네, 돼지런한 생활. 좋은 안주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가장 사람들이 선택 안 할 만한 칸에 피디님이 맛있는 거를 숨겨놨을 거예요. 왜냐? 본인이 먹으려고. 그래서 건두부 볶음,
공개해주세요.
멸치볶음 줘보세요 일단. 네. 원.
두둔 둔 두둔.
이거 두부 껍질 볶음인데 일단 본연의 맛부터.
이거 비주.
괜찮나요?
아, 맛있어요. 약간 파스타랑 비슷하거든요. 파스타는 뚝뚝 끊어지잖아요. 근데 얘는 쫄깃쫄깃해요. 멸치를 놓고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야, 아니, 되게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만족.
맛있어. 되게 짭조름하면서 고소하면서 밥까지 딱 있으면 이거.
아, 침 나와.
수고하셨습니다.
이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개하겠습니다. 오, 오, 투스타 사단장님 필승.
한 여기쯤
어? 뭐죠?
팟타이
팟타이. 아, 저 정말 좋아하는데 팟타이.
무말랭이입니다. 촤. 와.
와, 아, 냄새.
와, 해물도 들어가고 이거 거의 뭐 동양의 감바스인데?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 맛있게 드신다.
중국 볶음 요리랑 비슷하거든요. 비슷한데 얘가 불맛이 좀 더 강해요. 그리고 야채가 씹혀주는 게 이게 면발 사이사이에 이렇게 스며 있으니까 쫄깃하면서 아삭함이 아, 이건 고추장 소스도 당연히 잘 어울려요. 매콤한 소스 이건 잘 어울릴 수밖에 없습니다. 네. 딱 이제 간이 제대로 된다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
어우, 침 나와.
팟타이의 맛에다가 매콤한 맛이 추가가 됐어요.
아, 얘네 둘은 약간 국제 결혼해야 되는 그런 조합이에요. 아, 마, 숙주나물 그거 가지고 되겠나? 나랑 손잡자. 딱 해가지고 이제 아싸, 딱 요게 하, 너무 맛있겠다.
수고하셨습니다.
와, 두둔 둔 두둔 에그타르트. 아, 에그타르트. 콩자반. 아침밥이 돼버렸네요. <laughs> 두둔 둔 두둔. 아휴. 안에 영롱한 달걀이. 아, 괜찮은데? 요거를 근데 어떻게 뭐 콩자반을 안에 박아 넣을까요? <laughs> 비주얼적으로는 너무 잘 어울려요. 아, 왜 이렇게 앞으로 먹고 싶진 않은데요. 아, 따! 국물 따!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거 싫어하는데.
굴랍장?
이게 인도의 디저트라고 보시면 돼요. 생도넛을 그냥 설탕물에다 절인 느낌. 여기에 훠궈 소스. 이 말이나 되는 조합이니까요. <laughs> 굴랍 자문입니다. 분유를 튀겨가지고 설탕물에 절인 인도의 음식, 인도의 디저트입니다. 왜 애기들 먹는 그 분유의 맛이 슬금슬금 올라와요. 그리고 살짝 꽃냄새 비슷한 향도 갖고 있어요.
꽃냄새가
그 장미수 이런 거를 좀 써가지고 라스굴라 굴랍 자문이. 네.
근데 진짜 아까 정확하게 표현하셨어요. 퍽퍽한 생돈 설탕물에 적신. 진짜 이 표현 그대로입니다, 여러분.
그래도 방송은 확실히 해야죠. 네, 이렇게 해갖고 딱 먹고.
그 순수한 호기심에 저도 살짝 찍어서.
친구랑 같이 둘이 있는데, 야, 배고파 뭐 먹으러 갈래? 국밥 먹으러 가자 그랬는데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 슈퍼에서 파는 그 보름달이라는 그 빵을 사 먹고 있었어. 하나 남았는데 친구가 야 나도 먹자 가져가다가 다대기통에 빠졌어. 그걸 먹으면 이 맛입니다.
혹시 제가 어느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?
욕이죠.
아, 이쪽 라인이요? 네. 그러니까 절대 그쪽으로 가지 않겠습니다! 나시고랭! Yes! 따단 뜬 뜨든. 다진 마늘? 두둔 뜬 두둔. 이야. 아, 달걀까지 올려주실 줄은 몰랐어요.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, 아니 뭐 돼지고기도 있네요. 아, 잘 모르겠는데 맛있어질라나? 박항서 코치님 덕분에 한국하고 베트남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인데 얘네 둘은 따로 노네요. 전혀 우호적이지가 않아요. 그래도 아, 외교가 이렇게 힘듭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베트남 쌀국수 후추 3, 2, 1 뿅!
와, 두둔 둔 두둔.
아,
현지 컵라면 저 처음 보네요.
넓은 면이네요.
네.
칼국수 면 같은. 아이고, 좀 부족한데? <laughs> 훠궈 소스를 섞은 베트남 쌀국수의 맛이에요. 아, 후추 뿌려서 먹을게요. 후추 뿌려서 후추로 이렇게 칼칼하게 잡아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런데 있잖아요, 포메인, 포베이 이런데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나잖아요.
와,
근데 얘는 되게 누린내랑 <laughs> 기름기가 확 느껴져요.
사이드 디시로 같이 나오는 그 튀김 짜조, 짜조.
아, 짜조, 짜조, 짜조.
그 소스 살짝 해가지고 아, 짜조, 짜조. <laughs> 아니, 어감이 좋아서 짜조.
아우, 짜.
방어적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게트 뭐죠? 춘장, 춘장. 더러운 친구가 한 명 생각나네요. 바게트, 춘장. 아, <laughs> 비주얼. 대머리 아저씨가 <laughs> 흑채 뿌린 것 같아. 옛날에 어르신들이 심심하다 그러면은 소금 먹어, 간장 먹어 그러시잖아요. 그런 기분이에요. 원형 탈모입니다. 동그랗게. 아, 뭐 그렇게 벗겨 먹어. 이거 안 넘어가요. 아. 춘장 1, 물 9.
수고하셨습니다.
잠깐만, 피디님 표정이 이런. 똠양꿍이 너무 뇌리에 박혀가지고 볶음밥류만 먹었었던 것 같아요.
아, 또는 안 좋아하시는.
괜찮을 것 같은데요? 고추장. 자, 똠양꿍 갑시다. 3, 2, 1. 자, 버섯인지 뭐 들어있고요.
두둔 둔 두둔. 맞아요.
그리고 홍고추, 풀떼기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건강에 좋을 것 같은.
제발 맛없어라, 제발.
식초랑 소금 막 넣었어요? 원래 이런 맛이에요?
많이 야매네요. 소금하고 식초. 네.
소금이랑 식초 맛밖에 안 나요, 사실.
그 맛이 아니야.
여기다가 고추장을 딱 풀어서.
와우.
네. 아, 식초랑 소금을 더 풍미를 올려준 것 같아요.
더 별론가요?
<laughs> 고추장이 들어감으로 해서.
밥 좀 드릴까요?
아, 진짜요? 아, 그럼 먹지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러면은 맛집이죠.
수고하셨습니다.
아우, 수고하셨습니다.
저랑 심리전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두 번째로 넘어가면 좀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똠양꿍을 먹어보니까. 오.
야! 짜죠.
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건들지 않겠지만 제가 만약에 여기를 열어요. 어머나, 별이 두 개가 들어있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얘를 뺏을 수 있는 거죠? 아닌가요?
그렇죠.
뭐 그냥 이렇게 해서 딱.
뭐야? 미안! 두둔 둔 둔. 로쿰이 뭐죠?
터키 젤리.
젤리요?
죽기 전에 먹어봐야 할 세계 음식 재료 1000가지 중에 한 가지.
아, 세상 모든 만물이 포함되지 않나요? 그럼?
두둥 둥 두둥.
아, 약간 그 Turkish delight, 그 어르신들 드시는 젤리 있죠? 그게 이제 호박 맛이 아니고 과일 맛으로 바뀐 거예요. 그냥 퍽퍽한 그 젤리.
안에 뭐가 씹히네요. 뭐 견과류가 있는 건지. 갑자기 두부가 됐네. 마파두부가. <laughs> 두반장 마파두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젤리가 하리보처럼 그렇게 쫀득쫀득하게 탁탁탁 하는 게 아니고 이에 막 달라붙고 막 난리 나는 그런 식감이거든요. 거기다가 그걸 짠맛이랑 같이 먹는 거.
이렇게만 보면 마파두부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와,
19라운드는 김스카이님의 승리로 마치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연속 장이랑 먹으니까 지금 너무 맞다. 나 다음 거 또 해야 되는구나.
수고하셨습니다. 야, 멋있다.
아.
어렵사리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어받아서 재영님, 아니 말 괜히 잘못했다 맞을 것 같아서 함께 같이 싸워주신 제이제이님 감사드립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먹빙고 리그 20라운드 패자부활전 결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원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 동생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결승전 주제는 먹빙고 리그입니다.
이게 먹빙고.
먹빙고 리그잖아요. 무슨 말장난이시죠?